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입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케 하심이 아니요 거룩케 하심이니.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부활시키신 이유가 무엇인가? 우리를 거룩케 하기 위함입니다. 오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인으로 살아간다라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의미는 무엇인가? 그 하나님의 목적 뜻대로 거룩한, 죄가 없는, 아니 죄를 용서함 받으며 거룩해지는 하나님과 같은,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 하신 것처럼 정말 죄가 없이 살아가는, 그래서 예수 오심을 기다리는, 우리들은 분명히 그 하나님의 뜻을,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부르신 그 목적을 분명히 알기 때문에, 그리고 예수님 다시 오실 그 순간을 기다리기 때문에 죄를 범하며 죄 속에 살아가는 삶이 아닌 정말 시한부 인생처럼 거룩한, 죄를 용서하고 용서함 받으며 거룩한 순간들을 만들어가며 오신 예수를 기다리는 그 삶. 오늘 밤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나는 어떠한 상태로 그 예수 오심을, 다시 오심을 맞이할 수 있겠는가? 정말 예수 다시 오실 그 순간을 기다리며 부정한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아닌 거룩한 죄 용서함 받고 용서하는 죄가 없는 그 삶을, 그 순간들을 만들어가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하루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